안녕 여러분. 나는 잼, 드, 잼들이야. 얘는 내 동생 잼들이고, 얘는 그리고 제, 잼들이라서 잠을 잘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안 하고? 오늘은 우리 엔, 엘제리가 이제 뭐 이제 뭐 좀 쉬엄쉬엄 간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릴 거라고 이제 안내할 거야. 뭐, 뭐, 월, 화, 수, 금, 토, 월. 아, 잘못 말했어. 다시 말해드릴게. 월, 화, 수, 금. 월, 화, 수, 금만 우리가 올릴 수 있어. 일요일에는 교회를 가야 하고, 토요일에는 그래도 열심히 올린 엘제리에게 쉬는 시간을 주자. 그리고 목요일에는 엘제리가 혼자 뭔가 해야 돼서 미안해. 업로드는 월, 화, 수, 금에만 할 수 있게 되어버렸어. 미안해. 오늘 영상은 목요일인데 원래 목요일도 하는 건데 미안해 얘들아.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이렇게 토킹을 할게. 그리고 우리 엘제리가 좋아하는 것들도 말해드릴게. 어, 엘제리는 해리포터를 좋아해. 엘제리는 뭐 여러 가지를 좋아하지만 뭐 우리들처럼 인형을 좋아해. 그리고 엘제리는 하늘색과 파란, 파란, 하늘색과 검정색을 좋아해. 그러니 이제 안녕. 안녕.